개취타취 개취타취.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이야기라는 책을 보면요, 머리카락을 이렇게 다 올리고 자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귀신이 머리카락 위에 앉아서 이렇게 머리카락 수를 다 세는 거예요. 다 세면 죽어요.
근데 이거 머리카락 계속 다 세려면 한 다섯 시간 걸리지 않아요?
다섯 시간 넘게 자니까요. 그래서 전 절대 잘 때 머리카락을 아무리 저녁에 감고 자도 위로 절대 안 해요. 항상 척척한 머리를 저의 머리 여기 어깨까지 항상 이렇게 놓고 자요.
뭐 백이십팔만 칠천, 백이십팔만 칠천 이 이렇게 하다가 아 이렇게 하다가 그럼 까먹으면 아이씨 일, 이, 삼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죠. 까먹으면은 내일 밤 다시 오겠다 하는 거예요. <laughs> 그 방에서 잘 때 꼭 남쪽으로 머리를 하고 자야 돼요.
네. 어.
북쪽으로 머리를 하면은 원래 죽은 사람들을 북쪽으로 해가지고 묘에 넣는데요.
네.
그래서 꿈에 귀신 나오고 귀신에 엄청 시달리는 거죠.
귀신이, 귀신이 있다고 또는 그런 과의의 존재가 있다고 믿거나 그런 것에 대한 긴장 상태를 가진 사람은 그렇게 되는 거다. 왜? 뇌과학적인 측면에서.
음, 그게 아니라 이제까지는 착하게 살아서 귀신이 자기를 믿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 방송을 귀신님이 보시고 아, 얘가 나를 안 믿고 있었구나 하고 조만간 가위 눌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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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이게 계속 약간 저주를 계속 아, 저주를 하시니까 아, 조금 불쾌해지려고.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죠. 저도 걱정이 돼가지고 혹시 가위 눌려서 놀랄까 봐.
네.